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여러분. 맨날 우중충한 저희 바위솔 무너지는 것만 몇 주 보시다가 해가 지금 쨍쨍 났길래 여러분들한테 눈 호강하시라고 대품 몇 개 소개해 보려고 왔어요. 여기는 여주에 있는 좋은 공방이라고 하는 곳인데 화분을 직접 만들어서 파시기도 하고 주문 제작도 하시는 곳인데 화분 때문에 바위솔을 판매하는 곳은 아니고요. 화분 때문에 화분 구워서 본인들 화분에다가 이렇게 다육이를 심어 놓고 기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종류가 참 많고 굉장히 큰 대품들이 많습니다. 맨날 비가 벌써 한 달 50일을 넘게 왔잖아요. 저희 아이들 맨날 무너지는 거 우중충한 모습만 보시다가 여러분들 기분 전환 하시라고 제가 잠깐 나왔습니다. 요 무지개 참 예쁘네요. 꽃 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염자도 있고 화분도 굉장히 다양해요. 창 심을 수 있는 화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제가 잠깐 공장 안에 들어가 봤는데 공방 안에는 지금 물건은 주문이 밀려가지고 많이 못 해 놓으셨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화분도 좀 소개하려고 했는데 화분은 다음에 와서 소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와, 마돈나. 마돈나. 저도 샴페인 요만한 거 있는데 와, 대품이다. 멋지다. 우리 집 라울은 지금 다 쏟아지고 있는데 여긴 라울이 물이 아직 안 빠졌네요. 꼭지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창종류 아이들도 있고요. 원종 복랑 금 예쁘네요. 자, 원종 에보니. 예뻐요. 화분도 예쁘고. 오, 이 대품. 이 수반 좀 보세요. 카메라 화면에 다 잡히지도 않아요. 이것도 마돈나. 이건 얼마나 컸을까요? 사장님, 이건 얼마나 컸을까요?
기간요?
예.
기간 글쎄요. <laughs>
한 20년 컸을까요? <laughs>
20년은 안 돼요.
참 잘 컸네요. 예쁘네요. 신월.
아, 요거는 뭘까요? 미니 황비홍일까요? 축전도 대품으로. 저희 집 축전은 이제 작년에 씨앗 따라 해가지고 이제 2년차 돌아가는데, 아, 그래도 예쁘게 많이 나왔는데 지난번에 보셨죠? 여기 참 많이 있습니다. 여기 이름이 뭘까요? 모르겠네.
다 잘 모르겠어요.
예, 저희 집에도 요거 있는데 길바 비슷하기도 하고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예쁜 게 참 많아요. 배션. 저희 집엔 미니 배션이 있는데 여기 왕대품입니다. 함지박만한 곳에 이렇게 또 철화, 이거 무슨 철화일까요? 이것도 샴페인 비슷하게 생겼는데 샴페인 철화일까요? 블루처스도 있고 괴마옥도 쌍으로 엄청 크네요. 파스타치오. 아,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물 저희 집에 건 다 빠졌는데 아직도 남아있네요. 자, 요것 보세요. 요거는 얼마나 컸을까요? 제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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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갑니다. 카메라에 다 잡히질 않아서. 야, 가지고 싶은 게 몇 개 있는데 판매는 안 하신다고 하네요. 복랑 종류도 화분별로 요렇게 화분 종류 보세요. 여기가 여주 이천에 있는 좋은 공방이에요. 옛날에는 흥국도예라고 했대요. 좋은, 도예. 공방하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좋은 도예. 자, 흑법, 이게 철화. 흑법사 철화 같아요. 멋지다. 이름표들이 없어서 다 지금은 색깔이 빠져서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저도 이름은 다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석연화 같고, 참 예쁜 게 많네요. 어딜루스. 아, 이쪽에 또 대품이 있네. 짠! 우와, 큰 항아리만 해요. 근데 여기에 심어져 있는 게 뭘까? 아, 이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저희 집에도 있는데. <laughs> 요거는 황진이래요. 황진이. 아, 방울복랑 금도 있습니다. 화분 참 예뻐요. 브루처스 또, 아, 이 아이들 보세요. 아, 염자가 이번 여름에 쓰러지셨나봐요. 안타깝네요. 굉장히 오래 컸던 것 같은데. 저도 화분이 요만한 게 필요한데, 아, 화분 때문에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워낙에 값이 만만치가 않아서. 야, 이거 보세요. 이게 미니 황비홍이 큰 것 같기도 하고 생약이 큰 것 같기도 하고 올리비에 같기도 하고 <laughs> 비슷비슷해서 멋집니다. 라울 항아리 좀 보세요. 수반이 웬만한 다라이 큰 거 그 정도 돼요. 이게 전부 다 주문 제작했겠지요? 아, 요거 이름 모를 SP. 우와, 멋지다. 또 옆에 흑괴리 같아요. 흑괴리. 아, 물들면 참 예쁜데 그래도 지금 아직도 물이 들어있네요. 예쁩니다. 또, 아, 요거 이름 까먹었다. 아, 수술을 오래 해서 맨날 깜빡깜빡합니다. 머릿속에서는 맴맴 도는데 입에서는 안 나와요. <laughs> 자, 여기도 가지고 싶은 거 참 많습니다. 이 아이는 홍공작 같은데 꼬부라져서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휘어 감아져서 이렇게 놨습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을까요? 야 소리가 절로 납니다. 멋집니다. 우와, 이걸 어쩌면 좋아. <laughs> 야, 이렇게 키우기 쉽지 않은데. 또 화이트 그리니 종류 아이들 여기 이렇게 화분 좀 보세요. 아, 예쁩니다. 또 이 아이들 꼬물꼬물 한 4, 5년 컸을까요? 아직 탈피를 그렇게 여러 번 한 것 같지 않으냐, 한 2, 3년쯤 된 것 같습니다. 리스톱 아이들도 예쁘게 심어져 있네요.
여러분들도 시간 되실 때 여기 여주에서 그리 멀지 않더라고요. 여주 시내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있어요. 한 20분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한번 구경하시고 예쁜 화분이나 수반 이렇게 보시고 힐링하러 한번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집에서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